안녕하세요. 오르막커피 아카데미 바리스타 이혜주입니다. 오늘은 어떤 걸 해볼 거냐면 에스프레소 머신 청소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요즘에는 유튜브나 다른 정보들이 많아서 에스프레소 머신 청소하는 걸 다들 쉽게 하고 있는데 그래도 아직까지 청소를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청소하는 방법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에스프레소 머신 청소는 눈에 보이는 부품들은 그냥 가져다가 설거지하면 돼요. 근데 이제 중요한 건 지금 안쪽에 보이지 않는 기를 청소해주는 거예요. 그걸 하기 위해서 먼저 포터필터를 빼주시고 그룹 헤드에 있는 찌꺼기를 먼저 청소를 해주셔야 돼요. 뜨거우니까 조심하시고 이렇게 목장갑 사용해주시고 청소용 에스프레소 머신 청소 전용 행주로 저는 닦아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닦고 나면 <clears throat> 커피 찌꺼기가 조금 보일 거예요. 이 커피 찌꺼기가 완전 100% 안 보일 때까지 하기는 조금 힘들고 거의 이 정도면 아까 처음보다는 진짜 없다. 한 90%, 95% 정도 커피 찌꺼기가 이렇게 까맣게 안 보일 때까지 청소해 주시면 됩니다. 요거를 하실 때 남성분들은 이제 손이 두꺼워서 한 번에 안 들어갈 수가 있어요. 손가락으로. 그럴 때는 행주를 돌돌돌돌돌 말아가지고 사이드에 넣고 왔다 갔다 하면서 청소해 주시면 편하게 할 수 있답니다. 여성분들은 손가락으로 행주 이렇게 넣은 다음에 그냥 쓱쓱 해주시면 더 편하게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이런 식으로 아까 처음보다는 거의 나오지 않고 있죠. 이 정도 되면은 이제 세제를 넣고 청소를 해줄 거예요. 근데 세제를 사용할 때도 이렇게 두 가지 경우의 수가 있어요. 보통 이 에스프레소 머신을 처음 구매하면 이렇게 구멍이 없는 바스켓을 받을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구멍이 없는 바스켓을 사용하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고무 마개로 된 거를 사용할 수 있어요. 둘 다 똑같고 고무로 된 거는 그냥 지금 들어가 있는 필터 바스켓에 요거를 넣어놓고 사용하는 거고요. 블라인드 바스켓을 사용할 때는 필터 바스켓을 먼저 제거해 주시고 블라인드 바스켓을 낀 다음에 세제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세제를 사용할 때는 꼭 커피 클린 전용으로 사용해 주셔야 되고요. 이 세제를 많이 넣는다고 해서 청소가 잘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적정량을 넣어주셔야 돼요. 진짜 조금만 넣으시면 돼요. 티스푼으로 아주 살짝 한 5분의 1 티스푼, 4분의 1 티스푼 그 정도만 넣어주시면 됩니다. 물을 틀어서 <coughs> 살짝 녹여주시고 꽂은 다음에 추출 버튼을 눌러요. 그러면은 막혀 있으니까 물이 못 나오겠죠? 이거를 5초 정도 진행한 다음에 꺼주는 거예요. 5초 정도. 이게 지금 한 세트예요. 물을 켜고 5초, 끄고 5초. 이 한 세트를 약 5번 정도 반복해 주시면 되는데 요즘에는 머신이 잘 나와서 이렇게 버튼을 눌렀을 때 자동으로 클리닝으로 들어가게 돼요. 그래서 지금 <coughs> 제가 사용하고 있는 심해 05 머신은 첫 번째 버튼이랑 세 번째 버튼을 같이 꾹 누르고 있으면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물이 나오고 멈추고 나오고 멈추고 이게 자동으로 반복되면서 청소가 되기 때문에 더 쉽게 하실 수가 있어요. 근데 만약에 이게 자동으로 안 되는 경우라면 그냥 수동으로 누르고 끄고 누르고 끄고 반복해서 청소해 주시면 됩니다. 옆에 또 똑같이 해주시면 되고요. 저는 오늘은 이쪽만 보여드릴게요. 자, 자동으로 지금 청소가 끝이 났어요. 그러면 왼쪽으로 빼주신 다음에 물을 한번 눌러서 30초 정도 물을 빼주시는 거예요. 물을 빼는 이유는 지금 세제가 한번 들어갔으니까 그 세제를 빼내는 역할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약품 청소는 매일매일 해주시면 되고요. 이 그룹 헤드 안에는 샤워 스크린이랑 디퓨저라는 부품도 있잖아요. 그 두 가지 부품은 이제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빼가지고 완전히 세척해 주시는 게 좋답니다. 한번 빼볼게요. 머신마다 조금씩 다른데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 심해는 나사로 되어 있어서 얹어놓고 돌려주시면 돼요. 그럼 이렇게 지금 샤워 스크린이랑 디퓨저가 나왔어요. 이거 이제 가져가가지고 청소해주시면 되는데 제가 한 일주일에 한 번 정도 한다 했잖아요. 그러니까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이 포터필터랑 샤워 스크린, 디퓨저 이런 모든 부품들을 아까 사용했던 머신 세척제에다가 넣고 같이 청소해주시면 좋아요. 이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에는 이제 스팀 청소하는 방법도 알고 계셔야겠죠. 스팀은 매일매일 청소를 하면 굳이 세제를 쓸 필요가 없어요. 근데 이거를 청소를 진짜 안 하는 경우에는 여기에 우유 찌꺼기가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나는 여태까지 한 번도 이렇게 청소를 해본 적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오늘 이 영상을 보고 나서 세제 넣고 한번 돌려주시면 되고, 나는 매일매일 청소 잘 해왔어요 라고 하시는 분은 그냥 피처에다가 물 넣고 스팀 쳐주시면 돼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물을 넣고 스팀을 하면 오늘 사용한 우유가 있기 때문에 좀 뿌연 물이 나올 거예요. 그럼 이거를 버려주고 한 번 더 깨끗한 물로 해가지고 3번 정도 반복해서 스팀은 청소해 주시면 됩니다. 자, 정리하면 스팀 청소 매일매일 하는 거고요. 포터필터랑 세제 약품 청소 매일매일 해주시면 되고, 여기 트레이도 가져가서 설거지 해주시면 돼요. 일주일에 한 번씩 하는 거는 디퓨저랑 샤워 스크린 빼서 청소하는 거, 그리고 포터필터랑 디퓨저, 샤워 스크린, 세제 약품에다가 넣고 청소하는 거는 일주일에 한 번씩 하는 걸 권장드립니다. 세제하는 것도 보여드릴게요. 멋박스나 큰 볼에다가 뜨거운 물을 가득 담아주시고요. 약품도 티스푼으로 하나 정도 넣어주신 다음에 오늘 저희가 뺀 포터필터랑 디퓨저랑 샤워 스크린 전부 담가서 30분 정도 담가주시면 됩니다. 하기 전에 깨끗하게 한번 청소하면 좋겠죠. 자, 그리고 이 바스켓을 뺄 때 이것도 많이 어려워하시는데 바스켓은 벨크리머를 이용하면 쉽게 뺄 수가 있어요. 여기 날개 부분에 살짝 지지를 하고 톡 지렛대의 역할을 이용해서 톡 하고 빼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거 낄 때는 그냥 끼면은 손이 찝는 경우가 많아요. 다칠 수 있기 때문에 다시 장착할 때는 이렇게 엎은 상태에서 그대로 누르면 편하게 장착할 수 있답니다.